보시면 엑스레이에서는 골절이 의심되는 소견이 딱히 보이지 않습니다. 코뼈가 특별히 명확한 골절선이나 어긋나 있는 모습이 보이지 않고요. 씨티에서도 특별히 명확하게 골절이 의심되는 소견이 명확하게 관찰이 되지는 않습니다. 어, 여기까지만 보면 다행히 골절은 없고 괜찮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코뼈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 부위에서 코뼈가 이 부분과 이 부분이 꺾여 있는 모습이 보이고, 이 오른쪽 콧등에 해당되는 부위가 코뼈의 옆면과 윗부분이 서로 어긋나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엑스레이는 코뼈의 중앙 부분을 주로 보는 검사이기 때문에 이 중앙에서 벗어난 부위의 골절이나 변형은 엑스레이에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따라서 꽤 심한 골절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엑스레이에서는 골절이 없는 것처럼 보였습니다.